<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기 보여드리는 영상은 일본 동전이 되겠습니다. 일본 동전 100엔짜리 100엔이라고 썼습니다. 소와 45년, 서기로 친다면 1970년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세척을 안 해가지고 그냥 그 구입한 채로 중국 돈과 동전과 뉴질랜드 동전을 그냥 올려드리는데 제 마음에 썩 좋지 않아서 오늘은 대충 그냥 세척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52년이나 지난 일본 동전을 다시 이렇게 한번 올려드립니다. 동전의 이름은 <clears throat> 일본 70년도에 엑스포, 오사카 엑스포에서 이제 그 엑스포가 열렸는데 기념주화로 100엔 주화를 이제 발행한 그런 돈이 되겠습니다. 오사카, 일본 오사카 엑스포 대회를 열었는데 기념해서 엑스포, 여기 나왔네, 엑스포. 기념해서 이제 100엔짜리 주화를 소개해 올려보겠습니다. 위에는 일본국이라고 했고 아마 이건 바다를 상징하는 저고요. 후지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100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소와 45년이라면 <clears throat> 여러분 히로히토 국왕이라고 세계 2차 대전을 발발케 한 그 국왕이 히로히토, 그 양반의 소와 국왕이 히로히토가 되겠습니다. 1926년에 <clears throat> 히로히토 국왕이 나라에 이제 천황으로 등극을 해서 천황이 등극한 지 45년 되던 해에 70년도 엑스포 오사카에서 발행한 기념주화가 되겠습니다. 이게 소와 하면은 그것이 바로 1926년 첫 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소화가 히로히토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사람이 세계 2차 대전을 일으킨 장본인이 되고 미국에서 그 원자탄 두 방 맞고선에 이 사람이 손수 항복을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와 45년 되던 해에 엑스포가 오사카, 일본 오사카에서 대회가 열렸는데 기념해서 100엔짜리를 기념주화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어냈습니다.
일본이라는 나라는 자관 우리하고는 왼수지간이 되지만은 우리나라의 개화를 시켰다고 일본 사람들이 떠들고 그럽니다. 잠자고 있던 나라 뺏어가지고 36년을 지배를 했지만은 한국을 그만큼 개화시켰다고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나라가 일본이 되겠습니다. 일본의 인구는 <clears throat> 찾아보니까 우리나라보다 엄청 많죠. 1억 2,580만 명이 됩니다. 인구가. 짜투리가 이제 붙긴 붙는데 일단 1억 2,580만 명이 됩니다. 인구가. 그럼 우리나라 인구는 5,200이라고 보면은 몇 배나 더 많습니까? 우리나라는 3만 한 3천 달러 됩니다. 개인 1년 소득이. 일본은 20년 기준입니다. 20년 기준해서 43,120달러가 나옵니다. 우리보단 잘 사는 나라가 되겠습니다. 일본. 그래서 오늘은 일본 그 1970년도 오사카에서 엑스포 열렸던 대회 열렸던 기념으로 해서 100엔을 기념주화로 발행한 것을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소와 45년이라고 합니다. 서기로 치면 1970년이 되겠습니다. 요 동전은 <clears throat> 홀더가 여기 3호가 되겠습니다. 3호. 3호에 딱 이게 4호가 되네. 예, 4호가 4호에 맞는 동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름대로 좀 너무 시커멓고 꺼먹고 그래서 잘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세척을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홀더 처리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100엔인데 호치케스를 이렇게 찝은 뒤에는 이걸 그냥 눌러주지 않으면 이 손에 이게 많이 거치장됩니다. 이게 잘못하면 이 손도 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벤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벤치로 한 번씩 이렇게 찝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은 뒤에 전혀 아주 맨질맨질하고 깨끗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본 동전 기념주화가 되겠습니다. 이 기념주화만큼은 일본이 이제 환전 국가가 되는데 환전은 안 됩니다. 기념주화 외에는 다 이제 환전이 되는데 그걸 참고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저 기념주화는 환전되는 국가의 그 동전도 기념주화만큼은 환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말씀드려보고, 그래서 오늘은 일본 오사카에서 70년도 엑스포 열렸을 적에 일본에서 기념주화로 이렇게 발행을 한 100엔짜리를 한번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소화 아까 말씀드렸지만 소화 원년은 1926년에 이제 원년이 됩니다. 소화. <clears throat> 평성, 소화, 대정 이러한 그 말이 붙는 곳은 그 나라 천황이 등극을 하면서 이름이 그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그렇다는 걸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동전, 외국 동전을 계속해서 몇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한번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건 후지산 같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